안녕하세요, 풀비예요. 아직 날씨가 일주일에 5일은 더운데, 가을 분위기 장식도 많이 보이고, 어떻게 알려주지 않아도 다 아는지, 나뭇잎도 붉은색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고소하면서도 달달한 가을에 어울리는 아몬드 크림 꽈배기 빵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미지근한 물을 먼저 계량해 줄게요. 제가, 사 용하 는 드라이 이스트 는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 라서 미리 활 성화 할필 요가 없 는데, 요 밀가루 랑 같이, 계 량할 계획 이었 는데, 물에넣어 버렸 어요. 큰문 제는 아니 니까 넘어 갈게요. 버터를 제외한 나머지 재료를 다 넣고 반죽을 섞어줄게요. 저는 오늘 반죽기를 사용할게요. 반죽기가 없으신 분들은 손반죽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는데, 오늘 만드는 아몬드 크림 꽈배기나, 소세지빵처럼 토핑이 이미 맛있는 빵은 식빵을 만들 때처럼 반죽이 잘 되지 않아도 맛이 있기 때문에 손반죽으로 부담 없이 만들 수 있어요. 재료가 깔끔하게 하나로 뭉쳐지면 반죽기를 중속으로 4분에서 5분 정도 돌려줄게요. 반죽이 그릇에서 깨끗이 떨어져서 하나로 뭉쳐지면 반죽기를 멈추고 10분 기다려줄게요. 버터를 넣고 또 고속으로 3분, 중속으로 3분으로 돌려주고 저속으로 30초 돌리면서 반죽을 마무리해줄게요. 아, 오랜만에 부들부들, 보들보들 강력분 반죽 만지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 반죽의 부피가 두 배로 부풀 때까지 발효를 해줄게요. 날씨가 더울 때는 일차 발효 끝나기 30분 전쯤, 추울 때는 발효를 시작할 때 아몬드 크림을 만들 버터를 실온에 꺼내 놓아주세요. 영상으로 봐도 반죽이 폭신폭신하고 보송보송한 게 느껴졌으면 좋겠네요. 전체 무게가 540g 정도라서 90g씩 6개로 나눠줄게요. 그 다음 반죽을 동그랗게 정리하면서 공기를 빼줄게요. 20분 충분히 휴지시켜줄게요 반죽이 쉬는 동안 우리는 아몬드 크림 필링을 만들어볼까요? 타르트나 파이 만들 때 사용하는 아몬드 크림을 빵에 넣어봤어요 참기운이 쏙 빠진 무염 버터에 설탕을 넣고 부드러운 크림이 될 때까지 섞어줄게요 거품기로 섞을 때는 버터를 먼저 스파출라나 주걱으로 풀어주고 설탕을 섞는 것이 더 쉬워요 계란을 두개 사용하니까 아몬드 크림을 만들고 조금 남더라고요. 남겨두었다가 물과 섞어 계란물을 만들어서 나중에 반죽에 발라줄게요. 계란이 잘 섞여서 크림처럼 변할 때까지 섞어주세요. 아몬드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줄게요. 오늘은 빵에 들어가는 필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덜 신경 써서 만들어도 괜찮아요. 아몬드 크림 완성입니다. 이제 성형을 시작해 볼까요? 밀대를 사용해서 반죽을 직사각형 같은 파원형으로 밀어줄게요. 아몬드 크림을 듬뿍 넣어주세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테두리는 남겨두고 크림을 발라줄게요. 위에서부터 일정하고 타이트하게 말아주세요. 반죽을 꼬집꼬집해서 잘 마무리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터져요. 윗부분을 조금 남겨두고 스크래퍼나 칼로 반을 갈라주세요. 토핑이 있는 부분을 위로 오게 놓은 다음, 오른쪽, 왼쪽 번갈아가면서 꼬아주세요. 마지막 두 줄은 합친 다음에 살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면 발효되면서 반죽이 커져도 매듭이 풀리지 않아요. 그냥 이대로 구워도 괜찮아요. 나한테 편한 게 최고예요. 30분 발효해줄게요. 계란물을 반죽 부분에 신경 써서 발라주고 슬라이스 아몬드나 아몬드를 작게 다져서 얹으면 고소함이 배가 돼요. 5분에서 17분에서 20분 정도 구워줄게요. 고소하고 달달하고 바삭하고 부드러운 아몬드. 그림 꽈배기 빵 후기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쉽게 만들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또 봐요.